집중해 주세요. 같은 분야를 수십 년간 연구해온 사람으로서 이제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걷기는 분명히 최고의 운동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시간대에 걷는 순간 뇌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뇌 건강과 생활 습관을 연구해온 박정민 박사입니다. 대학에서 신경과학을 전공하고 지금까지 수많은 어르신들의 뇌 건강 변화를 직접 관찰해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데도 뇌 건강이 나빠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특히 걷기 운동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말이죠. 걷기는 정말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언제 걷느냐에 따라서 뇌에 완전히 다른 영향을 줍니다. 수많은 사례를 직접 보면서 운동이 약이 되기도 하지만 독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매일 걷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혹시 새벽에 걷고 계시지는 않나요? 아니면 한낮 더위에도 꿋꿋하게 걷고 계시나요? 이런 습관들이 사실은 뇌 건강을 서서히 해치고 있을 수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같은 걷기 운동인데도 어떤 사람은 건강해지고 어떤 사람은 오히려 뇌가 손상되는지 정확한 이유를 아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올바른 걷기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언제 걷고 계신가요? 아침이면 일, 낮이면 이, 밤이면 삼. 이렇게 적어주세요. 제가 만났던 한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 박영수님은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셨고 특히 걷기만큼은 누구보다 자신 있다고 하셨습니다. 매일 새벽 오 시 공기가 가장 맑다고 믿으며 삼십 년 넘게 빠짐없이 걸어오셨어요. 박영수님은 늘 이렇게 말씀하셨죠. 새벽 공기가 얼마나 좋은지, 그 시간에 걷는 게 얼마나 상쾌한지. 주변 사람들도 박영수님을 보고 부러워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가족들이 급히 병원으로 모셔갔는데 검사를 해보니 뇌혈관이 막혀 있었습니다. 본인은 열심히 건강을 지켰다고 믿었는데 사실은 잘못된 시간대에 걷는 습관이 뇌를 조금씩 손상시키고 있었던 겁니다. 새벽 시간은 우리 몸의 혈압과 혈당이 가장 불안정한 시간이거든요. 잠에서 깨어나면서 혈압이 급격하게 올라가고 공복 상태에서는 혈당이 떨어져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운동을 하면 뇌혈관에 엄청난 부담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박영수님처럼 새벽에 걷고 계신가요? 아니면 다른 위험한 시간대에 걷고 계시지는 않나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걷기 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를 직접 위협하는 걷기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것은 새벽 걷기의 위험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새벽 공기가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새벽 시간은 뇌에게 가장 위험한 시간이에요. 우리 몸은 잠에서 깨어나면서 혈압이 평소보다 이십에서 삼십 정도 급격히 올라갑니다. 미국 심장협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뇌졸중의 사십 퍼센트가 새벽 육 시에서 정오 사이에 발생한다고 해요. 특히 새벽 공복 상태에서 갑자기 운동을 하면 혈당이 떨어져서 뇌에 공급되는 포도당이 부족해집니다. 칠십 세 김정호 님도 바로 이런 경우였어요. 매일 새벽 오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육 시부터 일 시간씩 걸어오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을 겪었습니다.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큰 문제는 없었지만 뇌 검사를 해보니 작은 혈관들이 막혀 있었어요. 새벽 걷기를 하실 때는 최소한 일어나서 일 시간 후에 그리고 가벼운 아침 식사를 하고 나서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가능하면 새벽 시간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도 혹시 새벽에 걷고 계시다면 시간을 바꿔보세요. 두 번째로 위험한 것은 한낮 걷기입니다. 여름철에 특히 위험한데 기온이 삼십 도를 넘어가면 우리 몸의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져요. 나이가 들수록 체온 조절 능력이 더욱 약해지거든요. 한국기상청 자료를 보면 폭염으로 인한 온열질환자 중 육십오 세 이상이 전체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나와 있어요. 칠십오 세 이경자님은 여름철 한낮에 걷다가 어지럼증으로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있습니다.
당시 기온이 삼십오 도였는데 그늘에서도 삼십이 도가 넘었어요. 이경자님은 평소에도 땀을 많이 흘리셨는데 탈수 상태가 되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었던 거예요. 한낮에 걷기를 하실 때는 기온이 이십오 도 이하일 때만 하시고 그 이상이면 실내나 그늘진 곳에서만 걸으세요. 그리고 십오 분마다 물을 조금씩 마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목이 마르다고 느낄 때는 이미 탈수가 시작된 상태예요. 세 번째는 늦은 밤 걷기의 문제점입니다. 밤 십 시 이후에 걷기를 하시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깨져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 분비가 방해받으면서 잠을 제대로 못 자게 되거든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밤늦은 운동은 깊은 잠을 방해해서 뇌의 노폐물 제거 기능을 떨어뜨린다고 해요. 육십구 세 최은숙님은 밤 십일 시 이후 걷는 습관 때문에 항상 새벽에 자주 깼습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낮에 피곤하고 기억력도 점점 나빠졌어요. 뇌는 잠들어 있는 동안 하루 동안 쌓인 독소들을 씻어내는데 잠을 못 자면 이 과정이 제대로 안 되거든요. 저녁 운동을 하시려면 늦어도 밤 팔 시 전에 끝내세요. 그리고 운동 후에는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해서 체온을 낮춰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몸이 충분히 진정된 상태에서 잠자리에 들어야 깊은 잠을 잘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식사 직후 걷기의 위험성입니다. 밥을 먹고 바로 걷는 것이 소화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매우 위험해요. 식사 후에는 소화를 위해 위장으로 혈액이 집중되는데 이때 갑자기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혈액이 부족해질 수 있어요. 칠십사 세 장성호님은 밥 먹고 곧바로 걸었다가 심한 어지럼증을 느껴 걷기를 중단한 적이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혈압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해요. 일본 도쿄대학 연구팀의 연구에 따르면 식후 일 시간 이내 운동은 저혈당과 어지럼증을 유발할 위험이 삼 배 높다고 나와 있어요. 식사 후에는 최소 일 시간, 가능하면 이 시간 후에 걷기를 시작하세요. 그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집안 정리 정도만 하시는 게 좋아요. 급하게 소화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몸이 자연스럽게 소화할 시간을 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한 것은 외진 길에서 혼자 걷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갑작스런 어지럼증이나 낙상의 위험이 높아져요. 칠십칠 세 윤상희님은 밤길에 혼자 걷다가 쓰러졌는데 발견이 늦어져서 회복이 더뎠습니다. 한국소비자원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낙상 사고의 삼십 퍼센트가 운동 중에 발생한다고 해요. 특히 외진 곳에서 혼자 걸을 때는 작은 사고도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넘어져서 머리를 다치거나 골절이 생기면 뇌에 이 차적인 손상이 올 수 있거든요. 가능하면 사람들이 다니는 길에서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걸으세요. 혼자 걸어야 할 때는 핸드폰을 꼭 가지고 다니시고 가족에게 어디로 가는지 미리 알려주세요. 작은 주의만으로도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어요. 이렇게 뇌를 망가뜨리는 걷기 습관을 확인했으니 이제 반대로 뇌를 지키는 올바른 걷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한 시간대에 걷는 것입니다. 뇌 건강을 위한 걷기의 골든타임은 오전 구 시에서 십일 시, 그리고 오후 사 시에서 육 시예요. 이 시간대는 혈압과 혈당이 가장 안정적이거든요. 스탠포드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 시간대에 운동하는 사람들의 뇌혈류량이 평균 십오 퍼센트 더 높다고 나와 있어요. 오전 시간대를 선택하실 때는 아침 식사를 가볍게 하고 최소 삼십 분 후에 시작하세요. 바나나 한 개나 우유 한 잔 정도면 충분해요. 오후 시간대는 점심 소화가 어느 정도 끝나고 저녁 전이라서 가장 안전합니다. 하루에 두 번 나누어서 걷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한 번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씩 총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가 적당합니다. 새벽 공복 걷기와 늦은 밤 걷기는 절대 피하세요. 아무리 시원하고 조용해도 뇌 건강에는 도움이 안 되거든요. 여러분은 이 시간대에 걷고 계신가요? 만약 다른 시간에 걷고 계셨다면 내일부터 바로 바꿔보세요. 두 번째는 올바른 장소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평평한 길, 실내 트랙, 공원 산책로가 가장 좋아요. 특히 나이가 들면 균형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에 울퉁불퉁한 길이나 경사가 심한 곳은 위험합니다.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낙상 사고의 사십 퍼센트가 고르지 않은 길에서 발생한다고 해요. 미끄러운 길도 정말 조심해야 해요. 비온 다음 날이나 겨울철 빙판길은 절대 피하시고 실내나 미끄럼 방지가 된 곳에서만 걸으세요.
여름철에는 그늘진 곳을, 겨울철에는 바람이 적고 따뜻한 곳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해요. 계절에 맞춰 걷기 장소를 바꿔가며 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집 근처에서 가장 안전한 산책로를 미리 찾아두세요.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빨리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어야 해요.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가게나 관리사무소가 있는 곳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의 중요성입니다. 가벼운 목과 어깨 스트레칭, 발목 돌리기만으로도 낙상을 많이 예방할 수 있어요. 근육과 관절이 충분히 풀어진 상태에서 걷기를 시작해야 부상 위험이 줄어들거든요. 준비 운동 없이 걷다가 넘어지면 작은 충격도 뇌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머리를 다치면 뇌출혈이나 뇌진탕 위험이 있어요. 대한노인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간단한 준비 운동만으로도 낙상 위험을 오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해요. 걷기 전에는 제자리에서 발목을 십 번씩 돌리고 목과 어깨를 천천히 돌려주세요. 무릎도 가볍게 구부렸다 펴는 동작을 오 번 정도 해주시면 좋아요. 걷기 후에도 오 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면 근육 피로가 덜해집니다. 평소 걷기 전 준비 운동을 하고 계신가요? 만약 안 하고 계셨다면 내일부터 꼭 시작해 보세요. 몇 분만 투자해도 안전하게 걸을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올바른 속도와 호흡법입니다. 숨이 약간 차면서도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는 정도가 뇌에 가장 좋아요. 너무 빠르면 산소가 부족해지고 너무 느리면 운동 효과가 떨어집니다. 분당 백 보에서 백이십 보 정도가 적당한데 이는 보통 걷기보다 조금 빠른 정도예요. 호흡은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것이 좋습니다. 코로 숨을 쉬면 공기가 정화되고 습도가 조절되어서 폐와 뇌에 더 좋은 공기가 공급돼요. 리듬을 맞춰서 걸으면 더 효과적이에요. 두 걸음에 한 번씩 들이마시고 두 걸음에 한 번씩 내쉬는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만약 숨이 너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하다면 즉시 속도를 줄이고 휴식을 취하세요. 무리해서 걸으면 오히려 심장과 뇌에 부담이 됩니다. 여러분은 보통 빨리 걸으시나요? 천천히 걸으시나요? 자신에게 맞는 속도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다섯 번째는 수분 보충과 꾸준함의 중요성입니다. 걷는 동안 십오 분에서 이십 분마다 물을 조금씩 마셔야 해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입안을 적시는 정도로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탈수는 뇌혈류를 불안정하게 만들어서 어지럼증이나 실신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특히 여름철에는 물뿐만 아니라 전해질도 보충해야 해요. 시중에 파는 이온 음료보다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거나 바나나 같은 과일을 먹는 것이 더 건강해요. 겨울철에도 실내는 건조하기 때문에 수분 보충을 잊지 마세요. 꾸준함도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에 사십 분에서 육십 분씩 일주일에 오 일 이상 걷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처음에는 힘드시면 이십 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면 돼요. 무리해서 한 번에 많이 걷는 것보다는 조금씩이라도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뇌 건강에 훨씬 좋아요. 미국 알츠하이머 협회 연구에 따르면 꾸준한 걷기 운동은 치매 위험을 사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해요. 단 일주일만 쉬어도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꾸준함이 정말 중요해요. 오늘은 몇 분 걷기로 계획하셨나요? 이렇게 실천법을 하나씩 지켜주신다면 뇌는 스스로 회복할 힘을 되찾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같은 걷기 운동이라도 왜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하는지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잘못된 걷기 습관들을 먼저 짚어봤는데요. 새벽 공복 걷기는 혈압 급상승으로 뇌혈관에 무리를 주고 한낮 걷기는 탈수와 열사병 위험이 있어요. 늦은 밤 걷기는 수면을 방해해서 뇌의 회복 능력을 떨어뜨리고 식사 직후 걷기는 소화 불량과 어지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외진 곳에서 혼자 걷는 것은 낙상이나 응급 상황 때 빠른 대처가 어려워서 정말 위험해요. 이런 잘못된 습관들이 계속되면 뇌혈관 손상, 기억력 저하, 심지어 치매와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삼십 년 넘게 성실하게 걸어온 박영수님처럼 열심히 운동했는데도 뇌 건강이 나빠질 수 있어요. 하지만 걷는 시간과 방법만 바꿔도 완전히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전 구 시 이후와 오후 사 시 이후의 안전한 시간대에 평평하고 안전한 장소에서 적절한 준비 운동과 함께 걸으면 뇌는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올바른 속도로 규칙적인 호흡을 하면서 중간중간 수분을 보충하고 꾸준히 계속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이렇게 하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나고 뇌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됩니다.
뇌의 노폐물 제거도 활발해져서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되고요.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걷기 방법만 바꾸고도 기억력이 좋아지고 잠도 잘 자게 되고 전체적인 컨디션이 훨씬 나아졌어요. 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면 내일 아침 구 시 이후에 이십 분만 걸어보는 겁니다. 준비 운동을 오 분 정도 하고 편안한 속도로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걸어보세요. 중간에 물을 조금씩 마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 작은 변화가 일주일, 한 달을 거쳐서 십 년, 이십 년 후 여러분의 뇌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뇌 건강은 하루아침에 나빠지는 것도 아니지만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노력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매일 오후 오 시에 삼십 분씩 걷고 있어요. 연구하느라 하루 종일 앉아있는 경우가 많은데 걷기 후에는 머리가 정말 맑아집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도 걸을 때 많이 떠오르고요. 여러분도 걷기를 통해서 몸뿐만 아니라 마음의 건강까지 챙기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걷기 외에 뇌를 회복시키는 또 다른 중요한 생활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수면과 뇌 건강의 관계, 그리고 뇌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여러분은 언제 어떻게 걷고 계신가요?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도움이 된 부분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